네, 12번 문제 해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가는 이자의 세포 X와 Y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동그라미 기역과 니은을 지금 안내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나는 정상인의 혈중 포도당 농도에 따른 혈중 기역의 농도를 나타낸 것이다. 여기는 이 기역과 연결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X와 Y에는 알파세포와 베타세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기역과 니은은 글루카곤과 인슐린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여기 있는 그림을 바탕으로는 찾아볼 수 없겠고요. 뒤에 있는 나라고 하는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기역을 찾은 다음에 그것을 연결해서 X와 Y, 니은까지도 찾아줄 수 있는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냐면 C1에서 C2로 갈 때 포도당의 양이 상대값이지만 어쨌든 증가하고 0에서부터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동그라미 기역의 농도 역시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정리해 볼 수 있는 거, 혈당량이 증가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호르몬 중에서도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혈당량을 낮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낮춰야 되는 친구가 바로 누구냐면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의 분비량 역시 증가한다라고 봐주면 되겠고, 따라서 여기 있는 동그라미 기역이라고 하는 친구도 인슐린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글루카곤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따라서 니은이 된다. 그리고 이러한 인슐린과 글루카곤은 각각 이자의 베타세포와 이자의 알파세포에서 분비되기 때문에 X와 Y는 각각 베타와 알파세포가 된다라는 것까지 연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골라보면요. 기역, X는 베타세포이다. 맞는 내용이 되겠고요. 니은, 혈중 포도당 농도가 증가하면, 즉 C1에서 C2로 가면 니은의 분비 아니죠. 기역이라고 하는 인슐린, 즉 혈당량을 감소시키는 호르몬이 증가하는 것이지 글루카곤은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감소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디귿, 간에서 단위 시간당 글리코젠 합성량은 C1일 때가 C2일 때보다 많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글리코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합성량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 호르몬의 작용에 대해서도 우리가 혈당량을 조절하는 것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글리코젠 합성을 얼마나 하냐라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 포도당과 글리코젠 이 사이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면요. 혈당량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혈액 속에 지금 포도당의 양이 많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따라서 혈당량이 높을 때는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합성하게 되고요. 글리코젠이 더 고분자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지금 저혈당, 혈당이 낮을 때는 글리코젠을 또 포도당으로 분해하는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즉 여기서는 단위 시간당 글리코젠 합성량은 C1일 때는 상대적으로 저혈당일 때고요. C2일 때는 상대적으로 고혈당이 되겠죠.
C1일 때가 C2일 때보다 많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고혈당일 때 글리코젠으로 많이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글리코젠 합성량은 오히려 C2일 때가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2일 때 크다라는 내용이니까 여기서의 보기와 다르다. 그래서 잘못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것에 대한 정답으로서 우리가 기역만 옳은 정답 1번이 옳다라는 내용까지 마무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